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씨 긴팔 카라 커플 잠옷 세트 이십팔 종을 꼼꼼하게 리뷰해 볼 거예요. 디자인, 착용감, 가성비까지 모두 만족스러울지 함께 확인해봐요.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으로 고르는 재미가 쏠쏠하고 부드러운 소재 덕분에 착용감도 뛰어나답니다. 세탁 후에도 변형이 적어서 오래오래 입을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에요. 커플 잠옷으로 맞춰 입으면 더욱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친구나 가족에게 선물하기에도 딱 좋은 아이템이죠. 스물여덟 가지 디자인이라 매일매일 색다른 홈웨어를 즐길 수 있어요. 다만 인기 있는 디자인은 품절이 빠를 수 있으니 서두르는 게 좋겠죠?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예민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무엇보다 부드럽고 편안해서 숙면을 취할 수 있었어요 라는 의견이 많았답니다. 가격 대비 품질이 정말 좋아요 라는 의견처럼 가성비도 놓치지 않았으니 이번 기회에 도씨 잠옷으로 행복한 잠자리를 만들어 보세요.